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종목은 에이비온이라는 종목인데, 최근에 뭐 뉴스를 보니까 폐암 치료제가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가고 있고, 최근에 뭐 5억 규모의 공급 계약도 있었고, 최근에 12까지 발행을 완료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이 종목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큰 상승이 일어날 수 있을지, 그쵸? 궁금하시잖아요. 자, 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식이 이렇게 영상을 진행할게요. 첫 번째는 자, 박스권을 탈피할 수 있든지, 박스권 탈피 가능한지, 탈출이라고 할까, exit 탈출이 가능한지. 두 번째는 탈출한다면 목표가. 그죠? 세 번째는 만약에 횡보로 간다면 왜 횡보로 왜 갈지. 네 번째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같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영상에 집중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중간중간이랑 또 아우, 저 이소장이랑님이랑 함께 하고 싶어요 그러신 분들 있잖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분석 들어가니까 좋아요, 구독 필수인 거 아시죠? 자, 갑니다. 자, 분석을 들어가면, 자, 기본적으로 얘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저는 이 부분이 박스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만큼이, 이걸 박스권이라고 잡자고 우리. 알았어요? 이걸 박스권으로 잡고, 자, 결국 뭐냐, 여기서 튀어나온 건, 아, 돌연변이다. 근데 돌연변이 지금 굉장히 많이 튀어나왔어요. 그쵸? 그래도 얘가 보면 1년, 2년, 3년, 4년, 5년째 되던 애 급등을 나오고 다시 재차 조정이 되고 있는 흐름이야. 그럼 결국 뭐냐면 얘는 이 박스권을 횡보를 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얘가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 맞아요. 여기서 다시 한번 내려갈 수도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선이야. 이 가격대야. 이 가격대를 얼마야? 7,350원이죠. 이 가격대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얘가 이런 식의 박스권을 만들어 갈 수도 있겠지. 지금 우리가 박스권이, 자, 지금 이 박스권이 이거잖아. 이렇게 박스권이잖아. 그쵸? 그러면 그 다음 박스권은 얘가 이렇게 만들어 갈 수가 있다는 거지. 예, 돌파를 해준다면, 여기를 돌파를 해준다는 가정하에, 그쵸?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선을 더 그어도 되겠죠. 여기랑 지지선 7,350원이랑 여기를 하나 긋도록 합시다. 대략적으로 9,800원. 그러면 7,350원과 9,800원을 주봉에 거요. 7,350원과 7,350원과 1,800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주봉에 그어놔요. 이렇게 그어놓고, 자, 이제 여기와 돌파가 중요한 거고 여기 지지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은 뭐야? 61선에 위에서, 주봉상 61선 위에서 방향성이 좋기 때문에 얘도 빨리 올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조금은 요 위에서 이제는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죠. 박스권 위에서. 따로 볼 거 없어. 자, 그러면 9,800원과 7,350원을 일봉에 넣으세요. 1,800원과 7,350원을 그으셔요. 이건 아니죠? 안 빼요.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요 상태인 건데, 마지막 지지선, 여기는 이탈하면 손절선 잡아야 되는 게 맞고요. 여기를 돌파를 해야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계시죠? 여기서 여기랑 여기 손실이신 분들. 자, 그리고 여기까지. 그래서 매수에 손실이신 분들 있죠? 빨리 요 위로 문자 남겨주셔요. 지금. 자, 제가 지금 기다릴 테니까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를 한번 남겨줘 보세요. 왜? 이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추가 매수하면 수익까지도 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가 있어서 그래. 추가 매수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 나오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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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보이시죠? 영상 위에 번호로 빨리 남겨주셔. 편하게. 예, 남겨주셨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남겨주신 분은, 예, 제가 알 거니까 제가 추가 매수를 잡아드릴 거야. 예, 기억하죠? 추가 매수를 살 거야. 그래서 분명히 얘는 왜냐면 210억 원의 12 발행도 완료가 됐단 말이야. 12 발행이 완료가 됐어. 그렇다는 것보다 어느 정도 자금은 됐다. 그러면 얘네들이 이 자금으로 뭘 할 거야? 임상을 할 거 아니야. 지금 임상 2상까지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는데 이거는 갈 때 되면 무조건 올라가는 거지. 폐암이 보통이에요, 여러분들. 아시면서 왜 그래? 그렇죠? 그래서 요거, 자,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에 있는 분 남겨주셔 빨리. 제 동그라미 친 부분에 있으신 분들만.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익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12발행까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시고, 뭐 신규 나 진입을 하고 싶다? 남겨주셔. 지금은 신규 진입보다는 좀 관망이야. 지금은 신규 진입을 하면 안 되고 조금 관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왜 관망을 해야 되는지도 제가 소통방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에이비온 관련 방을 따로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때문에. 아시겠죠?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 물 한 잔만 먹겠습니다. 너무 얘기를 했더니.
자, 이제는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종목 추천을 하나 해드린다 그랬죠. 자, 이 종목 봅니다. 지금부터가 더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360조 토큰 증권의 시대가 열려요. 이제는 360조. 적은 시장이 아니죠. 아, 쉽게 말해서 토큰 증권은 뭐냐면 이제는 실물 자산까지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주식을 발행하는 것처럼 실물 자산들도 이제 주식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어요. 이거를 보다 증권형 디지털 자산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제 활성화가 될 거예요. 내년부터이면 저 역시도 굉장히 관심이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 여러분들께 토큰 증권을 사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중개해주는 거래소 주식을 우리는 사자는 거죠. 거래소. 여러분 옛날에 비트코인 어땠어요? 여러분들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비트코인 난리도 아니었, 업비트 어땠어요? 관련주들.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미 이전에 경험을 했는데 또 당할 수는 없잖아. 미리 사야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을. 아시겠죠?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야. 시장 자체는 좋아질 거고 이미 금융감독원에서는 다 시스템 만들어 놨고, 자, 10년 동안 횡보한 종목입니다. 이게 10년 동안 횡보했어. 이 종목 무조건 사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300%, 500%가 아니라 600, 700%는 그냥 갈 종목이란 말이야. 예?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 잡으셔요. 이 종목 기회가 있을 때 잡으셔서 우리가 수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는 걸 원하지 손실 보는 걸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하셔요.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에이비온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